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제도 사도신경과 관련된 성도들과의 그 성경 공부 첫날 모임을 가졌는데 정말 강조한 부분이 이거예요. 우리가 바른 것을 붙잡지 아니하면 어느샌가 다른 것을 붙잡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바른 것을 계속 붙잡지 아니하면 어느샌가 다른 것을 붙잡고 있을 거예요. 우리 자신이 말이에요. 빈 공간으로 남아있는 건 없, 남아있는 법은 없어요. 다른 것을 붙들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 우리의 자녀들이 바른 것을 계속해서 알고 붙들고 살아가야 해요. 그 바른 것의 중심에는 이런 사도신경과 같은 말씀이 있는 거예요. 사도신경 세부로 되어 있다라고 우리가 계속 살펴왔습니다. 성부 하나님과 우리의 창조를 믿는다. 성자 예수님과 우리의 구속을 믿는다. 성령 하나님과 우리의 성화를 믿는다. 그 중에 우리는 두 번째 성자 예수님과 우리의 구속을 믿는다라고 하는 부분을, 그 조항들을 살펴가고 있고요. 나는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 그리고 나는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살폈어요. 그리스도는 직분명이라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께 부름받아 임명되고 그것을 할 수 있도록 능력을 덧입은 사건을 기름 부었다라고 하는 말로 표현한 것이에요. 성령 하나님의 능력이 그 직분자에게 임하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직분은 왕, 제사장, 선지자로서의 직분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다음에 이제 삼십이 문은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런데 당신은 왜 그리스도인이라 불립니까? 우리 모두 그리스도인 아닌 사람이 없잖아요. 맞잖아요. 그럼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다라고 할 때에는, 즉 크리스찬이다라고 할 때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분을 맡기셨다라는 거예요. 크리스찬이라는 뜻은 직분자라는 뜻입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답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당신을 왜 그리스도인이라 불립니까? 답. 왜냐하면 내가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어 그의 기름 부음에 참여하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믿을 때에, 어, 믿음으로 예수님께 가까이 갈 때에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고 그때에 성령 하나님 안에서 기름 부음을 받게 된대요. 요한일서 이 장 이십칠 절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서 거하라 라고 말씀하시며 성령 하나님의 임재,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그 우리와 함께 하시고 능력을 부여하시는 그 일을 기름 부으신 일로 표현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는 그의 기름 부으심에 참여한 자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왕, 제사장, 선지자 직분을 감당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왕, 제사장, 선지자 직분을 감당하는 자가 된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요리문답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나는 선지자로서 그의 이름이 증인이 되며 제사장으로서 나 자신을 감사의 산제물로 그에게 드리고 또한 왕으로서 이 세상에 사는 동안은 자유롭고 선한 양심으로 죄와 마귀와 더불어 대항하여 싸우고 이후로는 영원히 그와 함께 모든 피조물을 다스릴 것입니다. 너무나도 아름다운 고백이에요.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직분자다. 나는 왕, 제사장, 선지자 직분을 감당하라고 보냄받은 사람이다. 그래서 나는 선지자다. 그래서 그의 이름의 증인으로 살아야 한다. 예수님의 이름의 증인이요. 복음을 전하는 거죠. 복을, 복음을 삶으로 입증해내는 거죠. 이게 선지자로서의 직분이에요. 이런 우리의 직분을 필요로 하는 주위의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들에게 다가가서 우리의 언어로 삶으로 예수가 그리스도이시다라고 하는 사실, 그분이 구원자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증거하라고 우리를 그리스도인 되게 하신 거래요. 동시에 우리는 제사장이에요. 예수님만 제사장 된 게 아니라 우리도 동일하게 성령 안에서 제사장으로서 직분을 받은 거예요. 임명을 받은 거예요. 기름 부음을 받은 겁니다. 그럼 무슨 제사를 드립니까? 나 자신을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의 산 제사로 드리는 거예요. 찬송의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주께서 주신 은혜가 너무나 감사하기 때문에 나와 나의 삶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나의 방편으로 제사를 드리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이래요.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 도고의 기도도 여기에 포함될 수 있겠죠. 또한 왕으로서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자유롭고 선한 양심으로, 우리는 종이 아니니까요. 하나님 안에서 자유인이 되어, 되게 하셨으니까요. 동시에 왕으로 살게 하셨으니까 죄와 마귀와 대항하여 싸우며 살아갈 수 있게 되었대요. 그 전에는 어림도 없었죠. 죄의 종이었죠. 이제는 대항하여 싸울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의 왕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고 임명하셨고 파송하신 것이래요. 그래서 우리는 죄와 싸우고 있는 것이래요. 기름 부음이 있기 때문에 일이 가능한 겁니다. 그러다가 이후로는 영원토록 예수님과 함께 모든 피조물을 보좌에서 함께 다스리는 자들이 될 거예요. 얼마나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모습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존귀한 자들로 불러주셨어요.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직분자들이에요. 선지자, 제사장, 왕으로서의 직분을 오늘도 우리들이 한번 생각해보고 이 일을 위하여 하루를 헌신하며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내일 뵙겠습니다.